오늘도 별다를 것 없이 똑같은 하루를 이렇게 보내는 것인가. 역시나 권태로움, 음, 귀찮이지. 뭔가 맛있어 보이는 게 없을까. 음, 수백 년을 살다 보면 모든 게 다 지루해져갖고 흥미로울 것도 없지. 하지만 그래도 도서관에서 일을 하다 보면 곧잘 재밌는 장난감을 찾기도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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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도 저놈도 어째 하나같이 다 그저 그런. 요즘은 색다른 녀석이 없네. 옛날엔 그래도 다양했는데 이놈의 시간의 흐름이라는. 응? 뭐, 뭐지? 향긋하네. 오랜만에 이런 향을. 음. 어디? 어우라. 이 녀석이군. <laughs> 아, 귀여운데. 그런데 도무지 인간이란 동물은 나이가 가늠이 안 된단 말이야. 아무리 봐도 어린아이 같아서. <laughs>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도서관 이용권 신청이요? 인터넷도 가능하시고 아직 어플은 없고요. 지금 하실 거라면 서류 드릴게요. 거기 체크한 부분 작성하시고 신분증 부탁드립니다. 네, 다 됐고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카드 가져다 드릴게요. 여기요.
횡재인데 이렇게 쉽게. <laughs> 아싸, 퇴근이다. <laughs> 어? 젠장. 무슨 비람? 어디 보자. 우산이 남은 게 어디? 어? 저 사람 <laughs> 그 꼬맹이? 그런데 어째 표정이 안 좋네. 무슨 일 있어요? 빗줄기가 더 거세질 것 같은데. 괜찮다면 내가 얘기를 들어줄게요. 길어져도 상관없어요. 들키고 싶지 않은 얘기도 지금은 빗소리가 지워줄 거예요. <laughs> 에? 좋아하는 사람을 뺏겼다고? <laughs> 귀엽네. 아니요. 그냥 당신이 귀여워서요. 귀여운 건 외모뿐인 거라고? 외모와 실체는 다르다. 귀여운 외모라는 건 사랑받고 싶고 아껴줬으면 하는 마음, 음, 그 바람이 자기 자신을 그렇게 만드는 거래요. 당신도 그래요. 굳이 그런, 음, 그런 모습으로 태어난 생물이잖아요. <laughs> 그래요. 당신도 그렇다는 거예요. 좀 설득력 있지 않아요? <laughs> 여기서 이러지 말고 따뜻한 거 한잔 하시죠. 괜찮아요. 이미 퇴근도 했고 별다른 약속도 없고 얘기 들어주다 그만두는 건 꿈자리 사나워질 것 같아서 싫으니까. <laughs> 아, 그랬구나. 그럴 수도 있어요. 사랑이라는 게 뭐 다 쉽지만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는 다 싫다? 예. 지금 당장은 그렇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바뀔 거고. 어, 그렇게 사라져버리고 싶다고 하지 말아요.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안 그래요? 응? 아, 좀 많이 차갑죠?
좀 많이 차기도 하고 뭐 그런 말 있죠. 손이 찬 사람은 마음이 따뜻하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잘 들어주고 있는 거잖아. 아, 그냥 이 잔 마시면 다 털어버리는 거다. 알았지? <laughs> 뭐 영화 대사라도 하게? 이 잔 마시면 너 내 여자친구다? 뭐 이런 거? 됐어, 됐어. 마셔. 마시고 오늘은 아무 생각도 하지 마. 그리고 푹 자면 되는 거야. <laughs> 마셔. 너무 오랜만에 먹잇감을 찾은 기분인데. 딱 좋은 상태야. 지금 같은 상황이 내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태인데 네가 그렇게 원한다. 그렇다면 나와 함께, 나와 함께 있게 모조리 없애버리면 되겠네. 응? 넌 혼자가 되고 내 곁에 있게 되는 거야. 어때? 좋은 생각이지? <laughs> 내게서 벗어나지 못하게 돼. 영원히. 어? 봤어? 이게 뭐냐고? 뭘 것 같아? 이 검붉고 비릿한 액체. <laughs> 왜? 무서워? 무서운데 그래도 그냥 서 있네. 아, 어떻게 할까?
언제나처럼 달빛은 파리하고 바람은 싸늘하고 나의 피는 얼음장 같고 너는 따스하고 이렇게나 널 보니 난 아주 좋은데 겁먹었어? <laughs> 이리 와. <laughs> 역시나 넌 언제나 그렇듯 뭔가 모르겠다는 표정이구나. 뭐 언제나 그랬지. 그래, 오늘은 또 뭐가 궁금한 걸까? 왜? 왜 너여야 하느냐고? 그게 중요한가? 음, 넌 너무 맛있는 향기가 나. 먹으면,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거든. 네 피가 가지고 있는 이런 끌림은 맛있기에 사랑스럽고 사랑스럽기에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얄밉게 느껴지고 더욱 먹고 싶어지지만 허나 먹을 수가 없네. 이런 갈등이 극상의 쾌락이 된다고 하지. 나아가 너는 결코 내게 굴하지 않지. 그러기에 힘으로 굴복시키는 것보다는 스스로 내 것이 되는 게 어때? 그렇다고 뭐 음, 스스로 내 것이 돼줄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내게 와줬잖아. 너의 선택으로 이렇게 내 곁으로 와준 건 너의 의지야. 자신의 의지로 나와의 길을 선택한 거잖아. 그 결정으로 난 오늘 밤 음, 세상 그 누구보다도 행복해. <laughs> 이리 다가와. 이렇게 네 향기로운 피에 내가 취할 수 있게.